안녕하세요. 카페에 반하다예요. 오늘은 런던베이글뮤지엄 제주점을 소개할까 합니다. 서울에서는 웨이팅이 너무 길어서 도전을 못했는데 제주도 여행 중 오게 되어서 만족스러웠던 베이글 맛집이랍니다. 런던베이글뮤지엄 제주점은 이런 곳에 매장이 있을까 싶을 정도로 한적한 구좌읍 바닷가 인근에 위치해 있습니다. 인테리어와 마케팅의 승리라는 이곳은 외관을 보자마자 이래서 사람들이 찾는구나 라고 생각했답니다. 내부로 들어서면 외국 시골 농가 주택 같은 인테리어가 유니크하고 꽤나 멋스럽습니다. 매장 안에는 많은 종류의 베이글들이 진열되어 있는데요. 특히 쪽파 크림치즈 베이글이 먹음직스러워서 눈길을 사로잡네요. 블랙 올리브 베이글과 에브리띵 베이글은 사천칠백 원, 감자 치즈 베이글은 오천오백 원, 다크 초콜릿 베이글은 사천구백 원, 블루베리 베이글은 사천칠백 원입니다. 바로 옆에 다양한 크림치즈와 꿀도 판매하고 있네요. 직원분들이 각자 스타일리시한 흰색 옷을 입고 굉장히 열심히 일하시는 모습이 보기 좋았답니다. 한쪽에는 커피 드립백, 에코백, 다양한 엽서 등이 있었는데요. 선물용으로도 좋을 것 같은 느낌입니다. 곳곳에 다양한 인테리어 컨셉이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우리는 고심 끝에 베이글 여섯 개와 크림치즈를 주문하고 포장을 한 후에 아쉬움을 한가득 남기고 매장 뒤쪽으로 나왔습니다. 매장 취식은 일 층에서 계산을 한 후에 지하로 내려가는 계단을 따라 내려가면 넓은 공간에 식탁과 의자가 배치되어 있는데 바다를 바라보며 베이글과 음료를 먹을 수가 있습니다. 런던베이글뮤지엄 제주점만의 차별점이라면 바로 매장에서 제주의 아름다운 바다를 볼 수 있다는 점이겠죠. 런던베이글뮤지엄 뒤쪽으로 펼쳐져 있는 제주의 예쁜 바다. 에메랄드빛 바다를 배경으로 사진도 찍고 야외에 잘 조성되어 있는 산책로를 따라 천천히 걸으며 제주의 여유로움과 평화로움을 느껴보세요. 맛있는 제주도 베이글 맛집을 찾고 계시다면 구좌읍에 위치한 런던베이글뮤지엄 제주점 예약한 후 방문하는 걸 추천드려요. 카페에 반하다였습니다.